사녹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소고기 보인다는데, 인규?
허옇고 빨간 거면 소고기? 마블링을 말씀하시는 거구나. 오케이, 확인.
드디어 맛을 보는가?
<clears throat>
킬맛?
두 명. 너 조심.
어, 이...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다 오네.
너 쪽으로 간다. 어, 둘 다 그쪽으로 간다. 존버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명.
아, 이거 존버면 머리 아픈데. 어휴, 한 놈이 어딘지 모르겠어. 이거 뭐야? 이상한 상자?
아, 나이스 이 킬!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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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너, 어디야?
양각이다, 양각, 양각. 해안가 양각. 저, 너 원래 있던 언덕 있지? 거기야. 못 잡, 못, 뭐다, 뭐다, 뭐다.
아, 이런.
너의 길을 가세요.
아, 이렇게 빵kill은 면했다. 와, 진짜.
배그 접는 건 뭐한 거야?
어. 여러분, 배그 접는 건 면했어요. 어! 어, 뭐야. 아, 바로 앞에. 아, 존버 뭐야?
탈락이네, 탈락. 너도 탈락이네.
오케이, 좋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사녹의 루인스만 조져서, 그냥 중요한 거는 제가 우세라는 사실입니다. 그것만 모두 기억해 주시면 돼요.
운이 좋으시네요.
아시겠어요? 좋습니다. 하나, 둘, 야, 큰일났다. 아니, 큰일났게 뭐가 있어.
많아, 많아. 어우, 개자식들.
두 놈이야.
어. 근데 문제가 지금 일 킬러 기절시키잖아? 벡터 장전 총알 개수 때문에 일 킬 못할, 확kill 못할 것 같아. 어우, 긴장돼. 아, 나이스! 예! 오, 예!
오.
후!
시뮬레이션 돌렸나? 어, 이렇게 잘해?
아, 따마.
오늘?
여기 있네.
개꿀! 안 돼! 아, 내 눈! 아우, 내 눈!
와, 뭐야!
어, 내 눈!
Oh my.
미리 물 건너가 있어. 어, 그래, 거기.
포 같다.
어, 뭐야? 뭐야?
뭐죠?
조졌는데?
뭐죠, 방금 이 상황? 이, 이 시츄에이션 무엇인가요? 조졌는데, 진짜로?
좋다.
자리 개불리해, 지금. 뭐야, 연막은?
안 돼!
아이고! 그래도 사 킬 했다, 영. <laughs>
<laughs> 낙하산이 매우 늦음.
나이스 이 킬. 좋아요.
어, 렉 장난 아니야. 미치겠어, 렉.
죽은 거 아니지?
렉 장난 아닌데?
나 하나 킬했거든, 지금 한 놈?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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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정, 아, 나이스, 나이스.
에헤이, 아쉬.
좋았어. 내 거 먹고. 아, 나, 나 몇 킬 했지? 삼 킬. 아이, 좋아요. 우선은, 규햄은 요렇게 됐고요. 뭐, 규햄 월드는 언제 열려 있으니깐요. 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컨텐츠 하나 발굴하셨네요.
예. 네? 어?
컨텐츠가 없어서 고민이지 않았어요?
어, 레몬님 알겠다고 덥석 받으셨네. 쌍방이겠지. 존보해, 존보해.
그래야지.
어. 락!
어우, 렉! 야, 렉이 너무 심해.
Oh my god.
야, 렉이 너무, 어이구.
아, 그래?
아예 컨트롤이 안 되네.
불 들어온다, 불 들어온다. 야, 야, 안 돼!
아!
나이스, 일 기절. 좋아요.
한 놈 어디인지 모르겠네. 아!
아이고, 아, 까비, 까비.
렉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가. 까비 아깝습니다. 이번 판까지 시원하게 하고, 여러분과 또 남은 담소를 나누고,
아, 아까 두 놈을 딱 잡았으면 깔끔한데.
그니까, 아, 아까웠어. 바로 갑니다.
위치도 훨씬 유리했고. 개자식들. 총, 총. 조졌네. 이딴 거 나오고.
Thank you, 일 kill. 와, 위에! 안 돼! 아, 나 죽었다. 아, 쉣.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짱나네.
어디 있었어? 아, 엠케이야.
어, 거기 바로 아래였어. 아, 아, 저기 있다. 보이지?
아니! 패배는 인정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선은 여, 여섯 판 해본 결과 십 대 삼으로 제가 이겼고요.